자, HLB 그룹주 얘기 좀 해볼까요? 어제 HLB가 저기 얘기가 좀 있었죠. 저기 뭐야, 배당. 그러니까 아마 지금 그 유상증자라든가 BW 발행을 할 정도로 자금 사정이 역력하진 않기 때문에 그래도 주주들에게 이렇게 500만 주 규모의 주식 배당을 결정했습니다. HLB 측면 두 개 다죠. HLB는 100주당 4주, 4.29 정도, L생은 5.17주, 이 정도의 배당을 해준다고 합니다. 총 500만 주 규모고, 그럼으로 인해서 어제 순간 막판에 잘 움직였어요. 그런데 그때 막판에 뛸 때에도 이제 우리 멤버들이 알려주셨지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항상 뉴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추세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추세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알았어. 주주들을 위해서 주식이라도 배당을 주니까 그건 고마운데 대신에 추세를 먼저 틀어놔야죠. 추세를. 그런데 엄연히 보게 되면 주봉에서 어제 순간 뛸 때 제가 그랬거든요. 오늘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어제 순간 저 뉴스로 뛰더라도 반드시 5주선을 돌파해 줘야지만이 다음 주에 우리가 기대를 가질 수 있다고 했는데 정확히 또 5선 맞고 떨어졌어요. 이게 희한하잖아요. 얘를 뚫어줘야 돼. 근데 오늘이 정확히 금요일이죠. 오늘 뚫어주면 더 좋고 오늘 못 뚫어준다 하더라도 최소한 31,000원대는 지켜내야 돼요. 이거 깨면 더 떨어져요. 대신에 오늘 5주선에 붙여놓고 다시 다음 주에 뚫어주게 되면 역시나 이렇게 좋은 결과를 가져와요. 그러니까 아직은 어디로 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 누구도 주식의 상승 가락을 맞출 수는 없죠. 단지 5주선 돌파해줄 때까지는 약간 아직은 하방으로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공매도 상황 좀 볼까요? 10% 20%대 많이 나오죠. 엘생 같은 경우는 21% 나왔네요. 참 많이 나와요. 그죠? 어쨌거나 HLB는 일단은 깨지 않을 자를 깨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나마 좀 다행이고, 엘생 같은 경우에도 수급개월선인 60개선 아직 깨지 않고 있죠. 이게 좀 더 다행이에요. 아직 안 깨는 거예요. 자, 주봉에서 5주선에 붙여놨기 때문에 하필 이때 미증시가 좀 무너져서 그렇긴 한데 그래도 그것과는 별개로 5주선 얘만 회복해주면 엘생은 다음 주부터는 잘 살아날 수 있고, 근간에 제약주들이 강해짐으로 인해서 LG도 다행히 살아나긴 했는데 절대 오늘 5선 밀고 내려오면 안 돼요. 오늘 5선 밀고 내려오면 다시 밀려요. 요 부분을 감안하시고 투자에 임하셔야 되고, HLB 글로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도 위치가 낮아요. 물론 오늘 시장이 무너지면 이런 바닥이 올 수 있긴 하지만 그냥 꾸준히 잘 매수해주면 되고, 이건 HLB 글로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HLB 글로벌의 추세는 안 좋아요. 어머니 다 깨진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한 번에 사지 마요. 추세가 우상향일 땐 절대 한 번에 사는 거 아니에요. 자, 노터스를 봅니다. 노터스 흐름이 좋아졌는데 5개월선이 5,750원이에요. 5,750원만 깨지 않으면 돼요. 순간 미증시가 무너져서 21선까지 밀릴 수는 있는데 5,750원을 깨지 않는 선상에서 대응하는 게 맞아요. 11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자, 신라젠 같은 경우 조심하라고 그랬죠. 왜 그러냐면 요때까지는 괜찮았는데 20주선을 깨면 제가 사지 말라고 그랬죠. 그냥 깨고 내려왔어요. 수급주선이 60주까지 밀려있고 월봉에서 20개선을 어떤 일이 있어도 훼손하면 안 돼요. 20개선 가격이 8,558원이기 때문에 매수하시려면 8,600원 지켜주는 거 확인하고 매수해요. 그래야지만이 대량거래 터지고 땡땡이 두 번 치고 다음 달에 살아나가는 거기 때문에 8,500원 확인하시고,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도 다중바닥권이긴 해요. 다중바닥권이긴 한데 일단 더 이상 크게 밀릴 것 같지는 않지만 35,100원대를 기준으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이오로직스, 바이오파마 같은 경우에도 오늘은 밀릴 수 있어요. 미증시가 많이 밀려서. 그러면 주봉에서 10주선 같은 자리들 이런 데를 깨지 않는 걸 잘 확인하셔야 되고, 엄연히 두 종목 다 거래가 잘 터져 있어가지고 밀릴 수는 있어도 다시는 뛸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엔시트론 꾸준하죠. 제가 잘 보고 있어요. 계속 가요. 얘. 물론 오늘 하루 이틀 정도는 떨어질 거예요 아마. 그러면 눌림목 줄 때 다시 사면 되고 잘 올라가고 있어요. 재무가 안 좋기 때문에 무조건 많이 실으시면 안 되는데 최소한 눌렀다 다시 뛸 때 60주선까지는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신신제약을 보면 제약제 그림이 좋죠. 신신제약 좋다고 그랬죠. 제가 빵 때렸어요. 그런데 이제는 자, 이때 뭐라고 그랬냐면 5개월선을 돌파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순간 뛰게 되면 20개월선까지 갈 수 있다 그랬죠. 다 왔어 이제. 이제 들어가서는 먹을 게 별로 없죠. 제가 신신제약을 얘기했을 때가 여기에요. 이때부터 좋다고 계속 알려드렸죠. 그런데 이날 벌써 8% 쉬고 어제 8% 16% 갔기 때문에 지금 사기엔 좀 높아요. 대신에 굳이 하시려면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인데 나중에 이런 데 물려가지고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알려드린 자리는 분명히 이런 데예요. 이해하셨죠? 이제는 빼야 될 판이에요. 20개월선이 첫 번째 목표가 되기 때문에 딱 찍는 순간 뺄 거예요. 왜냐하면 더 이상 높이 사면 안 되기 때문인 거예요. 주식은 싸게 사야죠. 자, JW 신약이 주당 0.05주 무상증자를 결정했습니다. 전유수 신경 쓰지 마요. 0.05주인데다가 뭐 무상증자가 좋은 건 아니니까. 그런데 월봉 H가 원체 낮은 상태에서 5개월선 위에 있죠. 주봉에서 회복해주고 있어요. 뭔 얘기냐면 오늘 미증시가 무너져 떨어지게 되면 21선까지 밀릴 수는 있지만 역시나 대량거래 터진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잘 모아나가시면 되고, 명문제약은 땡땡이 생겼죠. 자, 이런 게 있어요. 미증시가 무너졌으니까 명문제약 많이 떨어질 것 같지 않아요? 물론 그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대응이라는 걸 할 줄 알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거래량이 어마무시하다는 얘기인 거예요. 제가 명문제약을 얘기할 때 이렇게 대량거래 터지기 전에 얘기했어요. 누구나 엄청난 대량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가는 건 누구나 찾을 수 있다고 그랬죠. 그냥 여기 시세차에서 찾으시면 돼요. 여기서.
그러니까 오늘 뛰는 거 다 찾을 수 있어요. 이거 누가 못 찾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뛰기 전에 찾을 줄 알아야죠. 뛰기 전에 제가 명문제약을 여기서부터 알려드렸죠. 그냥 꾸준히 사시면 좋겠다고. 빵 때렸습니다. 그러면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이때 쫓아가 사지 말라고 그랬죠. 쫓아가만 사지 않으면 그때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아마 땡땡이가 생기거나 옆으로 가는 이틀이 나올 거예요. 정확히 나왔어요. 우린 이걸 땡땡이라고 하죠. 그건 뭔 얘기냐? 미증시가 무너졌으니까 떨어질 수는 있지만 최소한 5일선만 깨지 않으면 오늘 많은 주식이 떨어질 수는 있어도 얘만큼은 5일선 깨지 않으면 땡땡이 그려놓고 순간 장 후반이라도 뛸 수 있는 거예요. 대신에 당연히 여기서부터 매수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5일선 깨면 익절 처리하셔야 되고 또 떼 올라가서 물리신 분들은 그분들이 잘못한 거예요. 뛰기 전에 알려드렸기 때문에 뛰어서 물린 건 방송이 잘못된 게 아니라 본인이 높게 산 거예요. 자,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입니다. 경남제약 그냥 날라갔죠. 제가 경남제약을 언제 좋다고 그랬냐면 여기부터 좋다고 그래서 제가 이때 이 제약주를 한번 역을 싹 바꾼 적이 있어요. 제약주가 너무 좋아가지고 바꾼 적이 있었는데 경남제약을 제가 이때 알려드렸습니다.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 제가 알려드렸죠. 멋있게 얘기하면 뭐 그런 거. 개인들의 뭐 물량을 뺏는 세력의 매직 캔들. 야, 멋있잖아요. 그렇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런 거예요. 그냥 색깔에 상관없이 거래량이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음봉이든 양봉이든 중요하지 않아요. 그 어떤 결과를 갖고 왔냐? 빵 때렸어요. 그냥 날아갔어요, 어제. 그런데 하루 음봉이 생겼죠. 오늘 미증시가 안 좋기 때문에 이 친구는 또 한 번 음봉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명문제약처럼 땡땡이라는 게 생기겠죠. 그러니까 이틀 동안 쉬고 월요일에 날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오늘이라도 날아갈 수 있는데 그러려면 5일선을 훼손하지 않아야 돼요. 만약에 이게 그냥 요 십자도지 상태에서 오늘 또 날아가잖아요. 그럼 이걸 뭐라고 하냐면 상승 잉태형이라고 그래요. 이것도 어렵죠. 그러니까 캔들 공부 따로 하지 마요. 그거 너무 어려워요. 저는 이런 거 예전에 주식한 지 오래됐기 때문에 뭐 하락 잉태형, 뭐 하락 장악형 뭐 엄청 많거든요. 그런 거 공부하지 마요. 머리 아프니까. 알았으니까 5일선만 깨지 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쉽죠? 그래, 알았어. 알았으니까 5일선만 깨지 말고 그냥 십자도지 하나만 더 생겼으면 좋겠어. 나는 어차피 쫓아가 안 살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부광약품은 제가 찍었다고 그랬죠. 60세 목표가예요. 그런데 아직 안 끝났어. 여긴데? 여기가 자기가 어디 가겠어. 물론 미증시 무너져서 떨어질 수는 있겠지. 떨어지면 더 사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저희들 리딩방 아니에요. 금토끼님. 저희들 종목 리딩방 아니에요. 저희들 멤버 가입비가 3만 원이에요. 뭐 몇백만씩 하는 것도 아니고 몇십만씩도 아니에요. 저는 종목을 추천해주거나 찍어주질 않아요. 그런 사람이 어딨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 불법 리딩방 하시는 사람이랬죠. 종목을 떨어지고 올라갈 걸 맞출 것 같으면 사실은 몇백만 원 받아야죠. 몇천만 원씩 받아야지. 아니, 올라가는 게 확실한데? 그걸 어떻게 몇만 원 받고 해. 몇천만 원은 받아야지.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저희들은 불법 리딩방도 아니고 저는 카톡방도 운영 안 해요. 제 영상에 전화번호 뜬 거 본 적이 있어요. 전 전화번호도 안 알려드려요. 아니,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알려드려. 큰일 날라고? 그죠? 누가 주식이 올라가는 걸 확답을 해. 데리고 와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속지 마요. 저희는 리딩방 아니에요. 우리는 공부방이에요. 그런데 참 신기한 거는 우리가 그냥 공부방인데 사실은 우리 종목들이 거의 다 뛰고 잘 올라가요. 굉장히 잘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laughs> 항상 제가 제 자랑을 가끔 해요. 웬만해도 허락받고 자랑하거든요. 제가 웬만한 리딩방보다 낫지 않아요? 이렇게 자랑을 해요. 근데 선택은 본인이 하셔야 돼요. 제가 집어드리는 게 아니에요. 대신에 금방 설명드린 대로 제가 경남제약도 우리 멤버들한테 알려드렸어요. 대신에 제가 경남제약을 콕 집어서 얘가 100% 올라갈 거니까 경남제약에 몰빵하세요라는 얘기를 절대 안 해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그게 말이 돼요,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주식이 누가 올라가고 떨어지는 걸 맞춰. 그걸 위해서 돈을 받는다? 말이 돼요? 제 생각은 그래요. 물론 이런 얘기하면 많은 리딩방 하시는 분들이 저를 공격하겠죠. 물론 저보다 잘하시겠죠. 아마 그분들이 저보다 훨씬 잘할 거예요. 그러니까 큰 돈을 받고 리딩방 운영하시겠지. 근데 저는 그 실력이 안 돼요. 단지 저는 왜 경남제약을 사야 되는지를 알려드려요. 우리는 공부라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경남제약은 이런 거예요. 아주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졌죠. 그죠? 터졌는데 얘가 또 터졌어요. 주식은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거래량이 중요한 거죠. 이거 제가 알려드렸죠. 멤버방에서도 그랬어요. 경남제약을 지금쯤 매수하면 어떨까요? 이 자리가 좋겠습니다. 대신에 판단은 본인이 하세요. 왜 제가 어떻게 알아? 떨어질 줄 알지. 근데 저도 경남제약은 사요. 당연히 사야죠. 당연히. 손절하면 그만이지. 손절은 2, 3% 짧게. 그죠? 그럼 우리 멤버들은 뭐가 좋냐면 무조건 공짜로 다 우리 멤버님들이 수익을 얻냐? 아니에요. 우리 멤버님들도 거의 죽을 맛이에요. 저 때문에. 매일매일 공부해야 돼요. 저 때문에. 그럼 그 공부에 대한 보상은 누가 받아가요? 멤버님들이 받아가는 거예요. 공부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수익이 좋고, 그럼 어떻게 됐냐? 빵 날아갔어요. 팔면 되지 뭐. 이날 날아간 게 20%인데 수익이 얼마나 좋아요. 거의 상한가에 붙었었어요. 단 5일 만에. 얘만 그리냐? KP생명과학 우리가 다 먹었어요. 멤버님들. 그런데 이제 와서 리딩방에서 이거 찝어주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게 뭐야? 그 전에 샀어야죠. 제가 KB생명과학 여기서 얘기했죠. 여기서. 의미 있는 거래에 들어왔으니 얘가 지금쯤 매수하면 어떨까요? 그런데 이렇게 날아갔어요. 제가 얘를 콕 집어가지고 KB생명과학 무조건 사세요라고 얘기 안 해요. 저도 몰라요. 상한갈지 안 갈지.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는 이거 다 먹었어요. 예전에 평화홀딩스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제가 평화홀딩스를 무료 방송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언제 사라고 그랬냐면, 제가 평화홀딩스를 여기 했어요. 제가 이걸 리딩을 한 게 아니에요. 주식이 떨어지고 올라갈지 어떻게 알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때도 멤버한테 알려드렸고 일반 주식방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 긴 꼬리 캔들을 무서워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게 긴 꼬리든 짧은 꼬리든 양봉이든 음봉이든 중요하지 않아요. 이날 설사 음봉이 떨어져 있다도 중요하지 않아요. 뭐가 중요한 거냐면 거래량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제가 사라고 그랬어요. 얘를. 요렇게 5일선이 중요한 매수 타임입니다. 이때는 또 일반 분들하고도 실방진을 같이 할 때였었어요.
얘가 어떻게 됐냐? 주구장창 날아갔어요. 정말 많이 날아갔어요. 아주 그냥 하늘 높이 솟았어요, 여기까지. 그런데 제가 이런 걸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콕 집어서 뭘 리딩해 주진 않아요. 대신에 우리는 뭐를 하는 거냐면 멤버님들하고 모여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라죠. 제가 시장에 15년 있었어요. 그러면 제가 그때 멤버한테 알려드리지만 제가 그렇게 잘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엉망은 아니고 웬만한 리딩방보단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죠. 딱 3만 원이면 한 달에 책 한 권 값도 안 돼요. 솔직히. 물론 개인분들한테는 큰 돈이기도 하지만 그 3만 원은 나를 위해 대한 투자도 되는 거예요. 3만 원, 하루에 1,000원이에요. 제가 물론 멤버님으로 가입하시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주식으로다가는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몇십만 원을 까먹는데 제 영상을 가입을 하진 않더라도 딱 3만 원이에요. 3만 원. <laughs> 멤버 가입비가. 하루 한 달에 그냥 책 한 권 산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공부는 제가 엄청나게 시켜드려요. 단 제가 올라가고 떨어지는 걸 맞출 수 있는 미래에서 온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단지 그냥 공부를 하고 이런 종목을 왜 여기서 사야 되는지는 알려드려요. 그래서 우리 채널은 굉장히 좋아요. 불법적인 채널도 아니고 제가 따로 연락할 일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저하고 유일하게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방법은 그냥 멤버방을 통한 이거밖에 없어요. 이번 기회를 이용해서 그냥 멤버방 광고 한번 해봤어요. <laughs> 멤버님들 1000분이 목표치인데 많이 많이 계세요. 지금 엄청 많이 계셔가지고 500, 600분 대신 500분 넘으신 것 같죠. 이 시간을 빌어서 멤버님들한테 다시 한번 고맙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유나이티드 제약 관심 있게 봐야죠. KPS 생명과학은 일단 뺄 거예요. 이렇게 뺄 거예요. 아, 왜 아리님 VIP로 내려가시면 안 되는데. 아리님이 우리 후원 멤버님이세요. 가장 비싼 금액, 아리님이. <laughs> 저기, 제일 비싼 금액이 했어요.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자, 제일파마홀딩스도 이제는 조금 불안하죠. 물론, 제일파마홀딩스가 끝난 것 같진 않아요. 끝난 것 같진 않은데, 20개월선이 목표가가 되기 때문에 찍었어요, 얘는. 제일파마홀딩스가 제가 여기서 얘기했는데 날라갔죠. 근데 뭐가 있냐면, 알았으니까 5일선만 아끼면 되고, 제일약품도 제가 이날 알려드렸어요. 이날. 실제로 이거 주의 매수매도 지금 한 종목이에요. 많이 벌었죠. 지금 뛰나가고 올라가는 건 아무나 다 얘기해. 아무나. 이걸 누가 몰라. 뛰기 전에 숨어 들어갈 줄 알아야죠. 처음에 제일약품 봤을 때가 제가 여기에요. 아, 지지부진하게 가더라고. 거기 여기서 샀던 수익이 얼마 이게, 그죠? 굉장히 크게 올라갔죠. 땡땡이 생겼어요. 이수앱지스 동구바이오제약 올라갔는데 뭔 얘기냐면 지금 제약주들이 어제 미증시가 많이 밀려서 상당히 걱정되죠. 근데 제약주들이 어떤 행보를 보이고 있냐면 제약주들이 빵 때렸다가 경보제약은 이제 많이 올라갔고, 경보제약은 제가 뛰는 날 당일날 알려드렸어요. 이건 일반 실방에서도 알려드렸어요. 이 시간에.
많은 제약주들이 지금 뭐를 하고 있냐면 이틀 동안 숨쉬기를 딱 들어갔어요. 이틀 동안. 근데 만약에 오늘 미증시만 좋았다면 정말로 제가 뽑아놓은 얘네들이 오늘 다 급등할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근데 하필 미증시가 많이 무너져가지고 뛸지 안 뛸지 애매해졌어요. 원래 오늘 떼야 맞아요. 오늘 원래 떼야 땅 때려야 맞는데, 미증시가 무너지는 바람에 제약주가 조금 더 조정을 거칠지 오늘 뛸지는 모르겠어. 원래 정석대로면 오늘 뛰는 게 맞아요. 그래서 어떤 제약주가 뛸지는 제가 골라놨으니까 일단 어제 저녁 때 제가 알려드렸죠. 자, 우리 신규로 가입하신 멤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제약주가 굉장히 좋은 위치에 와 있어요. 다 좋은 위치는 아닌데 제약주 중에 오늘 뛸 만한 좋은 위치에 있는 게 엄청 많거든요. 엄청 많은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거예요. 미증시가 무너져서 떨어질 수는 있어요. 떨어질 수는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자리만 안 깨면 또 뛸 수 있다. 그래서 8시 30분에 요렇게 장초반 잠깐만 썸네일이 뜰 거예요. 그러면 장초반 잠깐만 썸네일이 뜨게 되면 반드시 참석해 주시고 실질적으로 이 영상을 꼭 보셔야 돼요. 이 영상 보시면 VIP 멤버들 다 보실 수 있어요. 특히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 실방 참여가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3시 반에 시장이 끝나면 이제 오늘은 일찍 올려드리죠. 오늘은 12시쯤 올려드릴 건데 오늘은 오후 방송이 없어요. 멤버님들도 없고 일반 분도 없어요. 왜냐하면 오후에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내일 그 시장 정리도 토요일이 있기 때문에 일요일 날 해드려요. 일요일 날 일반 실방, 멤버 실방 해드릴 건데 여기에 다 알려드렸어요. 요거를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마지막 부분에 제가 제약바이오를 싹 넣어놨어요. 교육주하고. 제약주가 그만큼 좋게 끝났다는 얘기인 거예요. 땅 때리고서 이틀을 제대로 졌어. 그래서 원래 미증시만 좋으면 오늘 그냥 날아가야 되거든요. 하필 미증시가 무너져가지고 날아갈 박자에 하루 쉴지 안 쉴지 모르겠어. 그래도 뛰나갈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따가 한번 볼게요. 걱정하지 마요. 우리 채널과 특히 우리 주식들은 제가 지금까지 꾸준히 봤지만 미증시 폭락했을 때 크게 무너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정말로 크게 무너진 건 에이프로젠하고 그 위메이드 플레이. 야, 저도 생각도 못한 악재 두 개로다가 그냥 떨어졌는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 1년에 한두 번은 걸려요. 그런데 그 외에는 아무리 미증시가 폭락하고 아무리 우리나라 증시가 안 좋았을 때도 우리 종목들만큼은 굉장히 견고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냥 당연히 오래 끌고 가야 될 종목들, 오래 끌고 가야 될 종목들이나 중장기 종목들은 3년을 바라보기 때문에 밑에서 그냥 꾸준히 꾸준히 사시면 돼요. 어떻게 하다 좀 멤버 홍보를 많이 하게 됐는데 아까 그분한테 고마워해야 되겠어요. 아까 그 시청자분 누구시죠? 그분 때문에 오히려 저희 멤버방 광고를 많이 하게 됐네요. 고맙습니다. 멤버님 가입해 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아마 3만원 정도는 솔직히 물론 개인분들 차에 따라서 크게 큰 걸 수도 있지만 제가 책 한 권씩 매달 매달 사서 보라고 그랬죠. 주식책. 특히 거래랑 관련한 책. 책을 안 봐도 제가 그 책값은 해드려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마시고. 자, 오전 영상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리고 멤버님들 8시 30분에 뵐게요. 30분 할 거고. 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성공 투자 좋은 투자 하시고 미증시가 많이 무너졌다고 너무 겁내거나 시장에서 너무 무서워하지 않는 게 제일 첫 번째 마인드예요. 자, 고맙습니다.